요 지금 뭐 때문에 이렇게 시비를 하시는 건가요?
아, 예. 장기 수선 충당금과 그 K아파트에 공지된 금액과 현 잔액이, 통장 잔액이 틀려서 이렇게 지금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K아파트에 등록된 잔액은 한 2억 4천 정도 되는데 현 잔액은 1,300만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통장도 우리가 지금 그 장기 수선 충당금을 적립했는 게 2009년 10월 달부터 고지를 하고 부과를 했습니다. 그래가 K아파트의 자료를 보면 2012년에 8천만 원, 그 다음부터 3천만 원씩 느는 걸로 그 내용이 있습니다. 실질적인 통장은 2018년 5월 18일 날 통장을 만들었고 2018년 8월 달에 첫 적립을 했습니다. 그때 뭐 5개월치인가 한꺼번에 넣었습니다. 이 부분이 엄연하게 장기 수선 충당금은 특별관리 대상이고 용도 장기 수선 계획 외에는 일체 사용 못하게 된 걸 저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장기 수선 계획에 의해서 돈 사용한 것도 아니고 적립도 안 하고 했는 자체가 불법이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구청에 신고를 했는데 구청에서 미흡하게 그런 부분을 뭐 그 변호사한테 자문을 구했다 하더라고요.
구청에서는 뭐 자기들이 답변 기한 내에 다 정식적으로 답변을 했고 지금 뭐 답변 준비 중이라서 자기들이 구해놓은 상태라서 아직 그 준비 중이기 때문에 절차상 문제가 없다는 주장을 하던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예, 절차상, 그러니까 저희들 생각하기에는 처음 제가 그 서류를 가지고 상담을 했습니다. 4월 달에요. 그 지금 담당자 말고 다른 분하고 상담을 하니까 아, 이거는 접수하면 일주일 내에는 답이다 라고 이야기하셨거든요. 그리고 그 국토부에 있는 아파트 비리센터라고 있습니다. 거기도 전화가 상담을 받아봤거든요. 거기는 일단 뭐 구청하고 먼저 하라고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이 부분은 명확하게 노는 부분이다 보니까 금방 답이 나온다고 이야기했는데 구청에서 일주일 뒤에 접수하고 나서 지금 담당자가 법률적 해석이 필요하다 하면서 답변이 왔어요. 자문을 구해야 한다고. 법령 위반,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법령 위반 같으면 행정처분하고 그 소명은 그 소송을 해가지고 소명을 하고 사법부에서 판단한다고 생각합니다. 뭐 법규 위반이 아닌 것 같으면 모르는데 법규 위반이라고 우리가 증거 제시까지 다 했거든요. 몇 번, 몇 조, 몇 조 위반이다. 이까지 다 해가지고 우리가 그 자료를 제출했습니다. 근데 그걸 이제 시간 끌기밖에 안 느껴지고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왜 이 사람이 시간을 이래 끄는가 싶어가 좀 알아봤습니다. 지금 담당자가 주택관리사 달서구 회원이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관리소장이 달서구 회장이랍니다. 그리고 지금 담당자가 지금 우리가 지금 이야기했던 위탁관리업체에 한때 근무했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봐주기인가 아닌가 의문이 듭니다. 지금 굉장히. 그리고 제가 한 달, 그 접수하기 한 달 전에 전화 상담을 했는데 그때 벌써 서류 넣지도 않았는데 위반이 아니다고 관리소한테 전화해가 확인해 보니까 상가 관리비가 안 들어오다 보니까 했기 때문에 위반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엄연히 장기 충당금은 특별관리 대상이고 용도 외에 쓸 수 없는 부분을 더 잘 알 건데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어느 시민들은 당연히 구청 직원이 그리 이야기하니까 불법이라고 생각 안 했겠죠. 우리도 그런 줄 알았습니다. 나중에 이 자료 가지고 다른 주택관리사나 여러 군데 문의를 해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명백한 불법인데. 지금 하니까 이 사람이 아, 그 당시에 왜 이 사람도 흔들었지? 드러난 겁니다. 많이 의문스럽습니다. 이 외에도 우리 아파트가 300세대가 아니다 보니 그 감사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소장이 한 11년 넘게 지금 하고 있고, 협회 회장도 지금 5번 지금 하고 있습니다. 참, 이 돈이 얼마나 그 관련해 가지고 했는지 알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
알겠습니다. 혹시 뭐 이후 진행 상황이라든지 계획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는가요?
지금 구청에서 이런 식으로 뭐 안 된다면 뭐 형사적으로 할 수 있는 거 있으면 우리가 최대한 할 거고요. 그리고 일단 국토부에 때 문의했을 때도 여기서 안 되면 국토부 그 아파트 B센터에 바로 접수를 해달라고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예, 그걸로 지금 접수할 생각입니다.